애니메이션의 백미는 뭘까요? 캐릭터? 아니면 신비로운 세계관? 이야기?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죠. 근데 적어도 저한테는 애니메이션의 꽃은 다름 아닌 animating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낱장의 그림들을 이어붙이면 숨쉬지 않았던 어떤 평면적인 캐릭터가 어느새 생명력이 깃든 무언가가 돼요. 저는 이 매력에 코가 깨어서 여태 이 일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소중했던 당신을 만드느라 25,000장이라는 굉장히 방대한 양의 그림을 그리게 된 것도 결국은 이 animating의 마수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발생한 일종의 사고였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전 animating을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또 그 과정을 즐기기도 하는 편이에요. 유학 전에 저는 계원예대 애니과 2학년까지 다녔거든요. 학번은 05학번이에요. 처음 애니과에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배우는 개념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작화지입니다. 애니메이션 전용지죠. 사이즈는 다양해요. 재질이 특별한 건 아니지만 종이 아래에 타공 구멍이 3개 나 있어요. peg bar 혹은 타프라고 하는 건데요. 작화지 고정대예요. 타공 구멍에 맞춰서 3개의 못이 이렇게 돋아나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에 작화지를 고정하고 그림을 그리면 돼요. 세 번째 원동화라는 개념은 캐릭터의 움직임을 그린 낱장의 그림들을 일컫는 말이에요. 1프레임 단위로 측정하는데 1초가 보통 24프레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풀 프레임으로 animating을 했다라는 말을 종종 하게 되는데 그건 1초에 24장의 그림을 그렸다라는 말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 라인 테스트. 이건 그려진 원동화들을 촬영한 다음에 이게 애니메이터의 의도에 맞게 잘 움직이고 있는지 확인하는 중간 점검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의 애니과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축축한데 이제 타블렛이나 신티크와 같은 기기하고 이제 포토샵이나 아니면 TV페인트와 같은 이제 프로그램 툴을 사용해서 원동화를 그리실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애니과를 들어갈 당시에는 굉장히 여러 방면으로 이제 기술적인 격변기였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제가 학교를 다녔던 길지 않은 기간 동안 과제를 제출하는 저장 매체가 VHS 테이프였다가 구운 CD였다가 그리고 외장하드 순서로 바뀌었거든요. 어느 날은 이제 USB로 과제 제출하려고 이렇게 줄이 서 있는 와중에 군대 다녀온 이제 복학생분들이 한 손에 구운 CD를 들고 되게 이렇게 당황하면서 서 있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해요.
라인 테스트를 하는 것이 굉장히 번거로운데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수작업으로 animating을 만들다 보면 아무리 내가 실력이 있는 실력자라고 해도 전체 움직임이 이 머릿속에 그려지는 건 어느 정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칫 몇백 장의 원동화를 그렸는데 중간에 이상하게 움직임이 끼어드는 바람에 전체가 망가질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 점검을 할 수밖에 없어요. 당시 학과에는 라인 테스트기 기기방이 있었는데요. 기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별칭은 런치박스예요. 이 기기가 직접 촬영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이 기기에 카메라하고 모니터를 따로 연결한 다음에 이 기계 가지고 이렇게 누르면 촬영이 되고, 그 촬영된 그림 가지고 프레임 수를 조절하면서 원동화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는 것이었어요. 더불어서 이제 모니터에 연결된 비디오 플레이어로 촬영된 영상을 이제 녹화할 수가 있었죠. 그 시절에는 VHS라는 고시대 유물로 <laughs> 자료를 저장할 수 있었습니다. 수업 전에 교수님 테이블에 그래서 이렇게 이름이 적힌 VHS 테이프가 가득 쌓여 있었어요. 교수님이 이제 그 테이프들을 하나하나 비디오 플레이어에 재생하면서 학생들 과제를 리뷰해 주시곤 했답니다. 정말 옛날 얘기죠. 런치박스는 그 당시 학과에서 굉장히 귀한 대접을 받는 기기였어요. 내가 그린 원동화를 촬영하고 확인하고 저장까지 할 수 있는 매체가 오로지 이 라인 테스트기, 런치박스 뿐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시험 기간이나 아니면 되게 과제가 몰린 기간이 되면 라인 테스트 방 뒤로 굉장히 긴 줄이 늘어지곤 했답니다. 그렇게 그림을 촬영하고 영상화하고 저장해서 타인과 공유하는 일이 너무나도 번거롭고 복잡했던 때가 있었어요. 촬영과 저장 매체가 더 간편하게 이제 바뀌면서 런치박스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말았죠. 전체 애니메이션의 스토리보드를 만들기 전에 저는 몇 초 분량의 짧은 샘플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하나의 배경과 하나의 캐릭터 움직임이 들어간 그야말로 영상의 mockup 작업을 만드는 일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샘플 영상이 될 장소는 다락방이에요. 다락방 배경과 그를 오가는 한 마리의 굉장히 통통한 쥐가 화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와 관련해서 샘플 영상을 만드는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